아, 그럼 여행 최근 다녀온 게 얼마 정도 되시나요? 한, 한두 달, 세 달? 저는 뭐 여행, 여행 안 간 지가 이제 일 년 딱 됐네요, 정확히. 그때 일 년 전에 이제 미국 갔던 영상도 올렸으니까. 그, 그 후로는 진짜 여행이 질려버려가지고 못 가겠더라고요. 거의 한 달 동안 이제, 한 달? 거의 한 달 동안 이제 일본에, 일본 이제 전 지역 다 돌고, 이제 일주일은 이제 미국 이렇게 여행하다 왔는데, 와, 거기서 돈 진짜 많이 썼는데. 아, 근데 미국 이게, 아, 그 팁 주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, 이게. <laughs> 싫어가지고 막판에 이제 스테이크 집에서 어, traveling short money 하고 이제 안 주긴 했었는데, 미국 팁 문화 그것 때문에 뭔가 안 줬는데 뭔가 마음이 후련한 게 아니라 와, 찝찝해가지고. 아, 씨. 그 뉴욕에 킹스 스테이크라고 유명한 거기 스테이크, 스테이크 집 갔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두 달, 아, 이제 여행을 이제 다시는 안 갈 것 같긴 해요, 이게. 진짜 여행에 질려버려가지고. 아, 한 달, 한 거의 한 달 반을 이제 집을 안 오다 보니까 와, 진짜 한 달 반 동안 이제 막 싸돌아 다니다 보니까 진짜 여행인데 번아웃 와가지고.